얘는 기본 문제죠. 어떻게 푸는 거였냐면은 그림 그려서 푸는 거였어요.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원이 있고, 원이 있고, 지름을 그려. 지름의 양 끝점이 뭐랑 뭐라는 거야? 지름의 양 끝점이 마이너스 2,6이랑 그리고 4, 마이너스 2라는 상황인 거죠. 맞습니까? 그러면은 원의 중심은 뭐가 되냐면은 이 두 점에 뭐가 돼야 돼? 중점이 돼야 돼. 그지? 왜냐면 길이가 똑같으니까. 그래서 원의 중심 몇 콤마 몇이 되죠? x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2하고 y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하면 되잖아. 그럼 몇 콤마 몇이 되죠? 1, 2가 되니? 1, 2. 그러니까 x끼리 더하면은 2에다가 나누기 2 했으니까 1이고 y끼리 더하면은 4에다가 나누기 2 했으니까 2가 되잖아. 아니? 그리고 나면 반지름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구할 수 있겠죠? 그래서 그냥 이 점하고 이 점 사이 거리 공식 구하자. 알려줘. 몇 나오니? 뭐라고? 5 나와? 이렇게 5 나온대요. 그럼 반지름 알았고 원의 중심 알았어. 그럼 방정식 구할 수 있지. 어떻게 되죠? x-1의 제곱 더하기 y-2의 제곱은 5의 제곱해서 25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안 어렵죠?